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이닥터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주제는 건강검진 받기 전 주의사항입니다. 오늘도 역시 친절한 유튜브 주치 가정의학과 전문의 임닥터와 함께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또 건강검진의 철이 다가온 건가요?
네. 어, 그렇죠.
<laughs> 이 주제를 잡, 잡자고 하신 거 보니까.
이제 네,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 몇 달 안 남았어요.
<laughs> 네, 맞아요.
그런데 제가 아직 건강검진을 안 받았습니다.
아, 한 가지 팁이 있는데, 건강검진 저도 받아보면 되게 연말에 몰려요.
네. 그렇죠.
예, 그러면은 여러모로 힘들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시월, 지금도 아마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예, 그래도 뭐 이번 달에 빨리 받으시는 게, 왜냐하면 사람이 좀 덜 붐빌 때 받- 받으시는 게 시간도 절약되고 여러모로 좋습니다.
아, 지금은 괜찮다? 음. 네.
네네.
그러면 시월 달 가기 전에 받으시는 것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저는 참고로 뭐 항상 뭐 구월, 시월 전에 받습니다.
아, 잘하셨군요.
네. 네네.
그러면은 이게 또 이 년에 한 번씩 받는 거니까, 물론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받으시는 분들도 개중에 계시지만, 보통은 이제 짝수년생은 짝수년도에, 홀수년생은 홀수년도 이렇게 받으시잖아요.
네네. 네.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년마다 받으시니까 건강검진 받기 전에 주의사항 깜빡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 네네.
저도 이제 어, 뭘 해야 되지? 뭐 이렇게 궁금한 사항들이 있고, 주변에서도 건강검진 받기 전에 뭐 금식을 하라는데 뭐 얼마나 해야 되는 거야? 뭐 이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한 거 위주로 짧게 짧게 물어보겠습니다.
네, 예. 네. 예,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첫 번째가 금식에 관한 거.
예.
네, 그래서 금식도 일반적인 혈액 검사하는 경우도 있고, 뭐 위내시경 검사나 뭐 대장 내시경 검사하는 경우 좀 다르던데 기준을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사실은 이제 이걸 너무 엄격하게 생각하지만 열두 시간이라고 보면 제일 안전합니다. 모든 게. 세 개 다 열두 시간.
아,
그러면 제 뭐 예를 들어 아침 이제 자기가 일곱 시에 검사한다.
음,
그러면은 그 전날 저녁 일곱 시부터 하면 되죠.
아,
예, 예. 그러니까 사실 크게 부담은 없어요. 예, 저녁을 되게 가볍게 먹고 그러니까 일곱 시부터 금식하면 되는 거죠.
네. 근데 이제 금식이라는 말이 있으니까 괜히 또 막 궁금해.
예. 예, 예.
물도 먹으면 안 되나요?
아, 네네.
막 이런 거.
그래서 이게 체열 검사하고 그다음 뭐 위내시경 검사, 그다음 대장 내시경 검사 좀 달라요. 그리고 아마 검진하면 거기서 이제 안내를 해주실 거예요. 보통 요즘 그 검진센터에서 문자로도 뭐 언제부터 금식해라, 몇 시간 금식해라 나오거든요.
음,
그냥 그걸 지켜주시면 되는데 대개 열에서 열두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제일 주의해야 될 건 장 내시경 검사예요.
네.
그래서 위 내시경 검사하고 장 내시경 검사는 거기 그 probe라고 하죠. 이제 관을 넣는 거잖아요.
네.
뭐만 체내에 넣으면 그 안에 이제 카메라가 있는 거죠.
음,
근데 그 카메라를 통해서 이제 그 안쪽을 그 관찰하는 거잖아요.
관찰하는 거죠?
근데 안쪽에 가령 <clears throat> 음식물이나 이게 있다.
음,
그럼 관찰을 못 하겠죠.
네. 방해가 되겠죠, 아무래도.
예. 그럼 그 부분 관찰을 못 하면은 부, 이게 부정확한 검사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위내시경, 뭐 대장내시경 고생하시잖아요.
그렇죠.
네, 할 바에는 최선의 결과를 얻어야 되죠.
힘들죠.
그러기 위해서는 당연히 그 금식을 충분히 하시는 게 좋고, 그래서 뭐 다른 이유가 아니시라면 뭐 열두 시간을 딱 하시면 좋아요.
음. 네.
근데 뭐 예를 들어 일곱 시부터 해야 되는데 음. 내가 저녁 여덟 시부터 금식했다 해서 너무 조바심을 가지실 필요는 없고요. 이게 약간 여유를 두고 충분히 이제 안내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떤 검사를 하더라도 문제가 없는 시간은 열두 시간인데,
예, 열두 시간이고, 그리고 검진센터의 안내, 그 뭐, 그 검진 기간마다 이렇게 안내를 해주실 거예요.
네.
예, 그 시간에 맞춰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우리 제가 뭐 검진센터에 여덟 시 예약에 갔잖아요. 그 여덟 시에 바로 <laughs> 그런 의미에서 그냥 너무 이렇게 그 거기에 스트레스 받으실 건 없을 것 같아요.
검사 받는 경우는 드물죠. 음.
근데 다만 오히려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럼 물도 마시면 안 되는 거냐.
네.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채혈 검사에는 사실 물은 큰 영향은 없어요.
음.
그렇다고 해서 물을 막 벌컥벌컥 많이 마시자는 건 전혀 아니고요. 근데 위장 내시경 같은 경우에는 물을 마시면 위에 이제 물이 있을 거잖아요.
네.
그럼 물론 이제 그 물이 고이면 그 다 빨아들이고 그래서 관찰을 하긴 하지만 이게 물량이 많거나 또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검사 시간이 일단 길어지면 본인이 힘들잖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특히 위 내시경 할 때는 그냥 목을 추릴 정도만 생각하시면 된다, 이렇게 생각.
음. 입안이 마르지 않을 정도.
예, 예. 그 정도만 이제 살짝 한 모금씩 마시는 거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게 검사를 빨리 받을 수 있다. 예.
그리고 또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본인이 복용하는 약이 있다.
예.
뭐 예를 들면 뭐 혈압약이라든지 뭐 당뇨약이라든지 이런 게 있는데 그날은 그러면 약을 안 먹어야 되느냐?
네. 네. 예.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혈압약은 드시는 걸 권합니다. 왜냐하면 검사 자체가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혈압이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혈압약을 드시는데 사실 대부분의 혈압약은 식사 여부에 관계없이 하루에 규칙적으로 드시면 되는 약이 대부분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공복이기 때문에 두려워하실 건 없어요.
네.
네, 이러고 두 번째 이제 당뇨약인데 또는 인슐린 맞는 분도 있고, 이거는 이제 당뇨약하고 인슐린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일단은 검사 받기 전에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어,
네, 왜냐면 저혈당 우려 때문에 그렇거든요. 예, 그래서 어, 검사기관에 가면 당뇨 있는 분은 관련해서 또 조치를 또 받으실 텐데요. 그래서 어쨌든 집에서 평상시 맞는 인슐린하고 혈당 당뇨약은 어, 먹지 않고 당일 아침 복용하지 않는 거라.
네.
그리고 검진센터에 가서 거기에 조치를 받으시면 되고, 대개는 검진 끝나고 나서 또 어떻게 하라고 또 거기서 권해주실 거예요.
네.
혈당을 측정한 이후에 거기에 맞춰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피해야 될 게 그 당뇨약 말고 또 뭐 있냐면 아스피린은 피해 주셔야 돼요.
아,
아스피린과 비슷한 게 이제 뭐 이제 항혈전제. 왜 그러냐면 출혈 성향이 늘거든요.
네.
그러면 예를 들어 위 내시경이 아무리 이제 안전하게 들어가다 해도 이렇게 살짝 뭐 긁을 수도 있고요. 또는 조직 검사를 진행해야 될 경우가 있잖아요. 특히 대장 내시경 같은 경우에 그럼 조직 검사 이후에 출혈이 멈추지 않는 우려들이 있기 때문에 어, 아스피린이나 항혈전제는 복용하지 않는, 않아야 되는 약입니다.
음. 네.
예. 그리고 흔히 말하는 그 외 약인데 그 외약의 대부분은 사실 한 번 안 먹, 복용하지 않는다고 문제되지 않거든요.
아.
근데 오히려 해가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진통제. 우리가 지난번에 진통소염제라고 말했던 약 있죠.
네.
진통소염제도 출혈 성향을 일부 일으켜요. 그래서 웬만하면 진통제는 안 드시는 게 좋아요. 대부분의 약은 사실은 드시지 않는 게 낫다.
음.
아, 내가 소화가 잘 안 돼서 먹는 약들, 뭐 요즘 가래가 있어서 먹는 약들, 이런 매일 드시는 약 중에서도 사실은 꼭 드셔야 되는 약은 따로 그 제한돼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런데 어떤 질환에 따라서 꼭 드시는 약이 있어요. 예, 그분들은, 그분들은 정말 검진센터에 문의를 하셔야 되죠.
네. 그러면 딱 듣고 나니까 생각나는 게 혈압약은 꼭 드시고, 네, 나머지 약은 예.
혈압약은 드시고, 예, 당뇨약은 드시지 않는 게, 않아야 되고, 아스피린과 항혈제는 복용하지 않는 게 낫다는 거죠.
네.
예, 그 외 특정 질환으로 뭐 예를 들어 류마티스 내과에서 질환을 받던가 이런 것은 상의를 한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어, 네, 알겠습니다.
네네.
그러면 이제 또 혈액 검사할 때는 물을 조금 마시는 건 괜찮다고 그랬는데 또 뭐 우유나 커피, 음료수 이런 거는 아, 그건 안 됩니까?
네. 아, 그거는 안 되죠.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 일단은 상식적으로 이제 위내시경 예를 든다면 우유면 위 점막을 일종의 <laughs> 코팅도 할 거고 색깔이 또 하얗잖아요.
네. 아, 네.
그러면 관찰이 어렵잖아요. <laughs> 어쨌든 위에도 자극도 되고요.
네.
그리고 아까 약을 드실 때도 약은 그냥 먹지 않고 물을 같이 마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침에 그러니까 약 마시, 약을 넘길 정도의 그 물은 괜찮다는 거고요.
아, 그 정도의 물은 괜찮은데.
예, 예, 예. 일반적 물만 드시면 좋겠다.
음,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소변 검사도 하잖아요.
예.
뭐 이게 또 소변 검사 막상 하려니까 소변이 잘 안 나와서 고생하시는 분들도 있긴 할 텐데, 뭐 그거는 뭐 개인 사정이라서 어떻게 특별한 노하우가 없, 있진 않을 것 같고, 그 중간 소변을 받는 게 좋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네, 예. 예, 예. 네. 예. 아, 우리가 소변 검사를 통해서 여러 가지를 보려고 하는데 방광에서 소변이 나와, 나오는 거잖아요.
네.
네, 배출이 되는 거죠.
음.
그, 근데 방광 내에 있는 소변은 사실은 무, 무균 상태예요.
음.
네. 우리 뭐, 뭐 엉뚱한 얘기지만 뭐 기아 상태에서 소변을 먹어, 어, 마셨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아, 그렇죠.
사실은 그렇다고 해서 병 걸리지 않는 거죠.
음.
무균 상태거든요.
어.
예, 예. 우리가 공기 중에 우리가 마시는 그냥 물은 무균 상태는 아니잖아요. 오히려.
그런데 이게 배출이 되면은 어 어쨌든 이 그 우리가 배출되는 출구에는 이 외기 공기와 어 우리 피부는 맞닿아 있잖아요.
네.
여기는 균이라든가 뭐, 뭐 바이러스라든가 뭐 이런 게 있죠. 배출된 초기에 소변은 이 피부와 접촉을 하고 나가잖아요.
아.
그래서 처음 소변을 버리고 그 다음에 중간 소변을 담아야 된다는 얘기가 이제 그래서 나온 거죠.
음.
그래서 우리가 거기 볼 때 이제 뭐 균이 있는지 또는 뭐 백혈구나 이런 게 있는지 이런 거를 좀 보는 거고요. 남성하고 여성은 좀 다른 여러 가지 좀 측면들이 있어요. 특히 여성의 경우에는 이제 우리 이제 생식기하고 많이 밀접돼 있고 또 여성은 질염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음. 네.
피부를 접촉하고 나오는 소변이기 때문에 어 예를 들면 백혈구 수치라든가 이런 게 뭐 정상 소변임에도 불구하고 보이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엄밀히 회피하자면 흔히 넬라톤이라고 표현하는데요. 뭐 고무 같은 거를 이제 그 집어넣어서 방광까지 거기서 소변을 받는 경우에는 처음부터 이렇게 받아도 되죠.
음.
근데 거기도 이제 들어간 초기에 이제 젤리 같은 걸 붙이기 때문에 거기도 중간적으로 받기는 하지만 어쨌든 거기서 나오는 소변은 이제 묵은 상태 그대로 이제 우리가 검출을 하는 거잖아요.
아.
근데 우리가 소변 검사를 하기 위해서 굉장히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처음 소변을 버리고 중간뇨를 받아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무균의 소변을 채취하기 위해서 중간 소변을 받으라는 거다.
그렇죠. 그래서 원래대로 하면은 이제 그 더 정확히 하려면 소변이 나오는 출구를 소독을 해야 돼요. 옛날 교과서에는 소독을 하고 뭐 이런 것도 돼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는 그러니까 그게 크게 문제되지 않고 중간뇨만 받아도 된다 해서 이제 그렇게 하는 거죠. 네네.
또 이제 그 다음으로 궁금하다고 한 게 이 혈압 측정할 때, 아, 측정할 때마다 좀 다르게 나온다.
예. 네.
내가 원래는 혈압이 높지 않았는데 이상하게 병원에 가서 건강검진만 하면 혈압이 높게 나온다. 이런 분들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뭐 그렇죠. 네. 여러 가지가 이을 수 있는데.